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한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의탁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아뢰고 구할 때 가장 복된 인생이 되고 주님으로부터 부어질 은혜를 소망하며 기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늘 가지며 이 특권을 기쁨으로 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아침에 또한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우리의 처지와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24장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의 죄악을 아시고 그 성전에서 떠나실 때 제자들의 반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제자들은 성전의 화려함과 웅장함, 그것을 가리키며 감탄하였죠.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이 성전의 외적인 것을 보지 말고 장차 있을 성전의 파괴됨, 하나님 앞에서의 불신앙과 불경건으로부터 말미암아 있게 될 심판에 대하여서 예언하셨습니다. 그것이 주는 의미는 성전의 건물의 붕괴, 외적인 물리적인 붕괴에 대한 1차적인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에 대한 의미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제 옛 율법, 성전 중심 신앙의 체계가 무너지고 새 언약의 시대가 도래하게 될 것이며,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임하기 전에 지금 성전이 무너진 것과 같이 우리의 거짓되고 부패한 인생들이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러한 때가 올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에 놀란 제자들은 주님께 질문을 하죠. 그러면 마지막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이제 질문을 했을 때 주님께서 여러 가지로 얘기해 주셨고, 우리가 4절 5절에서는 먼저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에 대해 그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있을 거다, 그것을 경고하셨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에서는 이제 전쟁과 기근이 있을 것이다. 이런 내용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전쟁과 재난의 징조가 있을 것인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6절, 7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예수님은 종말의 징조 중 하나로 전쟁과 소문이 난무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는 일이 있다. 기근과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의 심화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실제 역사 가운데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이런 전쟁, 민족과 민족 간의 대립, 대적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점점 이제 근현대로 넘어와 21세기에는 이와 같은 현상들이 좀 도드라지는 것 같죠. 실제 주님이 승천하시고 40여 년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가 되죠. 로마 장군 디도에 의하여 예루살렘 성전이, 예루살렘이 폐허가 됩니다. 이어서 로마의 패권은 동방과 서방으로 나뉘게 되죠. 그래서 주후 476년에 먼저 서로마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서로마가 멸망하게 됐을 때는 동쪽으로부터 왔던 게르만족도 여러 그 부족들이 있죠. 반달족이 있든 롬바르드족이 있든 앵글로색슨족이 있든 여러 게르만족의 연합에 의하여 서로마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동로마는 존재하게 되죠. 동로마는 그때 그러면 뭐하고 있느냐? 이제 주후 500년, 600년, 600년 이후부터 동로마는 이슬람의 공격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슬람이 탄생하게 되고 이슬람의 공격으로 동로마는 계속된 전쟁을 하게 되죠. 서로마는 주 476년에 멸망하고 나서 프랑크 왕국이라고 하는 왕국에 의하여 이제 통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느 정도의 정체성을 가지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게르만족 안에서의 그 부족 싸움들은 계속 전쟁이 되죠.
우리는 그리고 나서 중세를 맞이하게 됩니다. 중세 주후 500년 이후부터 1000년 동안, 1500년 동안 그런 일들이 있게 되죠. 그리고 나서 서로마가 멸망하고 그곳은 게르만족이 장악을 하지만 프랑크족과 이후에 이제 그 나라가 형성이 되지만 교황 중심 제도인 로마 가톨릭 종교는 유지가 계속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동로마 쪽에서는 이슬람의 공격으로 인하여 이제 주후 한 12세기, 11세기, 12세기에 굉장한 괴로움을 느끼게 돼서 이제 그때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이슬람 세력들에게 뺏기게 되자 그때 우리가 잘 아는 십자군 전쟁을 이제 서로마는 멸망했으니까요. 서쪽에 있는 로마 교황청에 도움을 구한 동로마가 연합하여서 십자군 원정에 들어서게 되죠. 그래서 한 200여 년 동안의 시간 동안 1차부터 9차까지 엄청난 살육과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에 대한 굉장한 회의감이 몰려오게 되죠. 11세기, 12세기에 유럽은 황폐화가 될 정도로 종교의 회의감, 이슬람과 그리고 교회가 굉장한 전쟁을 200여 년 동안 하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 전쟁이 종료가 된다 할지라도 사실상 교회의 패배로 로마 교회의 종교적 아집이 드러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1300년대, 1400년대 유럽의 페스트가 오죠. 전염병과 굉장한 기근이 오게 되고, 종교개혁 1500년대 이후에 넘어가서도 구파와 신파 간에 굉장한 또 종교전쟁이 몇백 년 동안 일어나죠. 구파와 신파라고 하는 것은, 구파는 이제 로마 가톨릭 1000년 동안 유지해왔던 자신들의 세력들을 구파라 부르고, 그리고 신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루터파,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그 이후에 개혁파들이 조금씩 연합하고 집대성이 되는데, 신파, 루터파에 의하여 종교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것이 거의 이제 뭐 계속 1555년 아우크스부르크 화의에 의하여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된 것 같지만, 그래도 여전히 재세례파와 칼빈파는 국교에 의하여 인정을 받지 못하게 돼서 계속 또 백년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1648년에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의하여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면서 신파가 칼빈파까지 허용이 됐는데요. 그렇다고 전쟁이 멈추는 것은 아니죠. 계속된 전쟁으로 유럽은 엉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전쟁을 통하여서 산업화가 일어나게 되고 산업혁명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영국은 청교도 전쟁이 일어나고 그 종교개혁 이후에 프랑스는 위그노와 가톨릭 간의 전쟁이 있었고 네덜란드는 스페인에서의 독립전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항해 시대를 맞이하게 되면서 이제 제국주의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현대로 넘어가게 되죠. 그러면서 계속 나라가 나라를 빼앗는 살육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우리는 신대륙인 미국이 1776년에 건국을 하게 되면 독립전쟁을 맞이하게 되고 건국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크게 넘어간다면 대륙에서 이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전쟁이 있죠. 1919년부터 1914년부터 18년, 19년까지 1차 세계대전이죠. 그리고 1939년부터 45년까지 2차 세계대전. 이렇게 20세기에 두 개의 큰 세계 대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20세기에 넘어와서의 그 전쟁은 서구 기독교 진영, 자유주의 진영과 공산 진영 간의 대립구도로 이제 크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전쟁이 계속되죠. 지금도 중동에서는 이스라엘과 이제 아랍 문화 간의 이슬람 간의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또한 중국과 대만의 싸움이 있고 한국과 북한의 대립이 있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대립이 있습니다. 좀 더 우리가 크게 보면 자유진영 간의 대립이죠. 미국과 일본과 우리나라와 대만과 필리핀과 이런 자유진영 간의 연합과 그리고 공산진영 중국과 북한과 러시아와 거기에 플러스 이슬람 아랍계의 이란과 이런 나라들이 연합하여서 지금은 칼과 총의 싸움이라기보다는 하이브리드 전쟁을 시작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이제 21세기에 맞이하는 전쟁의 양상이며 더욱 두려운 전쟁의 양상입니다. 버튼 하나로 모든 것이 초토화될 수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이 시대를 바라보며 신자는 주님 말씀에 의하면 종말이 가까이 왔음을 느끼게 됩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셨죠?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종말의 때에 일어날 대전쟁이 보이지 않는 전쟁, 언제 어떻게 금방 터지게 될지 모르는, 어찌 보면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아주 고차원적인 하이브리드 전쟁으로서 생육 번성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파괴되고 완전히 무너지게 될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런 전쟁을 우리가 눈앞에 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와닿지 않죠, 이것이. 그러나 신자는 이것을 긴장하며 바라보고 와닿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것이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는 신자들의 태도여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일들을 실제 올 것이라 예상하고 두려워하기 전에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죠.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먼저 파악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유물론과 진화론 그리고 창조론, 그렇죠? 창조론과의 대립인데요. 이 싸움에서 우리는 창조 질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키기 위한 몸부림으로 오늘 우리의 현실에서 신자들이 한 명 한 명 해야 할 역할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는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그리고 곧 주님이 재림하실 것입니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손은 이런 하이브리드 전쟁 가운데에서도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될지라도 하나님의 손은 멈추시거나 관망하시면서 아니 아예 관심이 없으신 그런 것이 아니라 강하게 개입하고 계신 것이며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므로 이 사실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신자들은 현재 오늘의 삶에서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키기 위한 자유진영에서의 한 일원으로서 그 싸움에 동참하며 주어진 내일에 최선을 다하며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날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지진과 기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7절 8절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오늘날 이상기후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과거에 비해 20세기 이후 지진의 피해 규모 역시 커졌습니다. 1906년 20세기에 들어와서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대지진으로 도시의 80%가 파괴되었다고 하죠. 2004년에도 인도양 대지진 및 쓰나미로 22만 명 이상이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2011년 일본 동일본 대지진 및 쓰나미로 1만 5천 명 이상이 사망하였다고 하죠. 뿐만 아니라 기근을 빼놓을 수 없죠. 1931년에 중국 황하 대홍수로 100만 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어떤 자료에서는 400만 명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1983년에서 85년에 에디오피아 기근에도 100만 명 이상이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상기후로 인한 자연재해의 증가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신자는 종말론적 경고로 삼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실제 이상기후로 인하여서 막 몇만 명씩 죽고 그러지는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이 일이 남의 일이 아니라 지구 전체가 몸살을 앓고 있으며 곧 있으면 이것이 주님이 오실 날의 징조구나. 물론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주님 오시기 전 징조는 이와 같이 기록된 대로 일어나게 될 것임을 우리는 예상하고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지진과 쓰나미, 기근과 가뭄, 기후변화와 이상기후는 곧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징조임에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재난들을 통해 신자는 하나님의 주권을 더욱 신뢰하며 마지막 때를 대비하여 경건하게 살아가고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조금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원론적인 이야기 같고 우리에게 특히 와닿지 않는 일 같기도 합니다. 우리 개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이죠. 종말에 대한 징조, 어떤 현상들에 대한 것이니 말이죠.
그럼에도 이것이 실제 도래할 것이라 믿고 긴장하며 준비하는 자들의 태도를 우리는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당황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고 그때 우리는 실제 두려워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 역사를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곧 그날이 오게 되어 주님이 오실 것이고 모든 것을 종료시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편안함과 조용함 가운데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세상의 종말이 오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때가 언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긴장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날마다 하루하루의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고 너무 게으르고 태만하게 방만하게 주님이 오신다 하였으니 알아서 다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함은 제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되 두렵지 않고 게으르지 않은 마음으로 잘 균형감 있게 오늘 하루 주님 의탁하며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러 나왔사오니 우리의 기도 제목을 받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